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수도권에서만 이뤄진 것으로 파악됐던 KT 불법 초소형 기지국에 의한 해킹이 강원도에서도 다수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KT 전수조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 초소형 불법 기지국을 통한 접속이 원주에서 75건, 강릉에서 7건, 평창에서 4건, 춘천에서 3건, 횡성에서 2건 등 모두 91차례로 파악됐는데 소액결제 피해는 없었습니다. KT는 수도권과 인접한 지역이라 접속 이력이 발생한 것 같다고 설명했지만 지리상 맞닿아 있는 포천, 양평, 여주에선 접속 건수가 없었습니다. KT는 기존에 알려진 불법 초소형 기지국 아이디가 4개에서 20개로 불법 접속에 노출된 피해자 수가 2만 30명에서 2만 2천여 명으로 늘었으며 무단 소액결제 피해자도 362명에서 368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1조 4천억 원 규모의 강원도청 이전과 행정복합타운 사업을 놓고 강원도와 춘천시가 갈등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의 계속되는 공방은 정쟁으로 비춰지고 결국 사업의 차질이 불가피해집니다. 보도에 김세정 기자입니다.
2022년 12월 한자리에선 강원도와 춘천시 수장이 공동 담화를 발표합니다.
고은리 443번지 일원에는 도청사를 포함한 100만 제곱미터 규모의 행정복합타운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춘천시 균형 발전이라는 그런 목적하에 균형을 맞춰가면서 그 세부적인 그런 프로젝트들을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하지만 최근 두 기관의 반복된 공방 속에 사업이 합의대로 추진될지는 미지수. 강원도는 춘천시가 실행 불가능한 보안 요건을 내걸며 사업을 계속 반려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춘천시는 강원도가 담화 내용을 사전 협의 없이 변경했다는 주장을 반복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결국 사업 추진에 대한 논의는 약 3년 만에 중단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똑같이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현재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동안 춘천 이외 지역 도의원이 도청 신청사를 본인 지역구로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등 지방선거가 다가올수록 무의미한 정쟁과 분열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이 도청 이전과 관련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 빨리 협의체를 구성해서 강원도청이 우리 춘천에 설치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연내에 가시화돼야 된다.
강원도와 춘천시의 반복된 갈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피해는 오롯이 시민들의 몫이 됩니다.
소모적인 이 논쟁들, 정쟁들을 갖다가 종식시켜야 됩니다. 춘천시와 춘천 시민들은 도청 이전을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거나 찬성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1조 4천억 규모의 대형 사업 계획을 공동 발표한 지 벌써 3년 가까이 돼가지만 사업은 여전히 제자리. 이제는 김진태 지사와 육동한 시장이 나서야 될 때입니다.
문학공원까지 넓히며 춘천 문화예술의 품격을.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평창.
다음 주에 열리는 세계 올림픽 도시연맹 총회에 앞서 평창 유산사업의 핵심인 올림픽 플라자가 개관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해 평창 올림픽을 기억하는 공간으로 조성되면서 지속 가능한 유산사업을 위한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지구촌 겨울축제가 펼쳐진 2018년 2월의 평창. 하루 2만 명이 넘는 인파가 대관령 올림픽 플라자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리고 7년이 지난 지금 밤마다 메달 수여식이 열리던 곳에 시상대 모양을 형상화한 건물이 세워졌고 다양한 체험관과 공연으로 북적이던 광장은 올림픽을 기억하는 공원으로 꾸며졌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 철거됐던 올림픽 플라자가 IOC 승인을 받아 그 이름 그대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올림픽 플라자! 케이커팅 해주십시오.
전체 면적은 6만 제곱미터로 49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됐고 연면적 4,200제곱미터, 2층 규모의 평창 ICT센터가 핵심 시설로 들어섰습니다. 자연이 허락해야 가능한 겨울올림픽, 하늘과 맞닿은 땅과 생동하는 숲, 신비한 동굴 등 평창의 자연을 미디어 아트로 구현했고 뜨거웠던 올림픽 축제 현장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평창올림픽에 남긴 유무형의 올림픽 유산은 지역 관광 인프라와 차별화된 콘텐츠로 발전되어 평창의 브랜드 가치를 대내외에 각인시키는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밖으로 나오면 길게 늘어선 자작나무들이 올림픽 성화대로 향하는 길을 안내하고 야간에는 건물 외벽을 활용한 미디어 파사드가 또 다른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세 번의 도전, 10년의 기다림으로 일궈낸 대회 유치는 물론 성공 개최까지 늘 함께한 주민과 자원봉사자들의 헌신과 노고도 곳곳에 담아 잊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제 뭔가는 좀 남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없었습니다. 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그래도 이런 기념관을 지어서 앞으로 이제 유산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플라자는 유료로 운영되지만 디지털 관광주민증 발급 할인과 지역 상품권 환급 등의 혜택이 다양합니다. 뉴 호라이즌, 겨울 스포츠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는 평창의 약속이 이제 지속 가능한 올림픽 유산으로 그 뜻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평창 올림픽 플라자가 문을 열었고 다음 주에는 세계 올림픽 도시들이 평창에 모여 유산 사업에 대해 논의하는 총회가 열리는데요. 그동안 주춤했던 평창의 올림픽 유산 사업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심재국 평창군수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사업으로 추진된 올림픽 플라자가 공식적으로 개관을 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올림픽 프라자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라는 평창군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념하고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약속과 또 노력의 결실이라고 봅니다. 특히 올림픽위원회의 엄격한 절차 끝에 평창 동계올림픽 프라자라는 공식 명칭을 사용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곳이 평창 동계올림픽의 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중심 공간 역할을 확고히 할 수 있는 뜻깊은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창 올림픽 프라자는 단순한 전시 공간을 넘어서 올림픽의 감동과 평창의 매력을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복합 관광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곳에서 세계 올림픽 도시연맹 총회가 열립니다. 이게 과연 어떤 행사고 평창 입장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행사라고 볼 수 있을까요?
2018 동계올림픽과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우리 평창에서 10월 22일부터 25일까지 세계 도시올림픽 연맹 총회가 이곳 평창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이 세계 올림픽 도시연맹 총회는 전 세계 올림픽 개최도시 국가 또 대표들과 IOC 위원 또 체육 관계자들 이 30개국 한 200여 명이 우리 평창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이 총회가 우리 평창에 보유하고 있는 올림픽 유산과 문화관광 가치를 세계에 다시 한번 알리고 우리 평창의 올림픽 관광 도시, 명품 도시로서 아마 위상을 더 확고하게 높이는 자리매김하고자 하는 그런 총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 2018 동계올림픽 개최 이후에 올림픽 유산 사업들이 다소 침체돼 있다는 이런 시각들도 있습니다. 평창군에서는 올림픽 유산의 계승과 발전을 위해 그동안 어떤 노력들 해오셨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추진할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에 평창군은 정부와 국회, 대한체육회, 또 강원특별자치도 여러 기관과 함께 올림픽 유산 계승과 발전 방안을 꾸준히 모색해 왔었습니다. 그 결과 기존의 올림픽 유산 시설을 활용해서 2024 청소년 올림픽도 저비용으로 고효율로 성공적으로 잘 개최했습니다. 이외에도 국제올림픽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업들도 많이 해왔지만 이 올림픽 정신은 바로 평화의 올림픽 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평화를 위하고 또 통일을 위해서 이 스포츠를 이용해서 앞으로 우리 평창과 대한민국이 함께 노력해서 우리 올림픽 정신을 이어갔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석탄공사가 사장 측근인 사업가에게 특혜를 줬다는 국감 지적과 관련해 석공이 공익을 위한 무보수로 금전적인 이익이나 특혜가 없었다며 특혜 논란을 부인했습니다. 석공은 보도자료를 내고 해당 협약과 인사조치는 내부의 규정에 따라 적법하게 이행됐고 관련된 자료를 국회에 그대로 보고해 허위 보고나 부실감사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사조치와 관련해 산업부는 석공에서 상임이사를 임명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석공이 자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전달한 바 있지만 해당 인사의 전문성과 관련해 의견을 낸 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선 폐철도를 활용한 치악산 바람길 숲이 전 구간 개통됐습니다. 바람길 숲은 우산동에서 반곡 관설동까지 도심을 관통하는 11.3km 길이의 폐철도를 활용한 도시숲으로서 옛 원주역의 센트럴파크 조성과 우산철교 리모델링 사업을 끝으로 전 구간이 개통됐습니다. 은행나무길과 수국길, 메타세콰이어길 등 23만 그루의 수목이 테마별로 식재됐고 전통시장과 연계된 중앙광장 등을 조성해 열섬현상 완화와 미세먼지 저감, 구도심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주시는 오늘 23일 개통식을 갖고 시민 걷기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해 원주 여자고등학교와 섬강중 고등학교에 통학차량 승하차 구역이 설치됩니다. 원주시는 등하교 시간 출퇴근 차량과 통학 차량이 몰려 교통 혼잡을 빚고 안전사고 위험도 크다며 길이 35m, 폭 2m 규모의 승하차 구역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는 원주시 고향사랑기금 1억 원이 투입되고 앞서 고향사랑기금 1호로 삼육초 후문 굴다리 출입부에 스마트 교통안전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제28회 김삿갓 문화제가 오늘부터 19일까지 사흘 동안 영월군 김삿갓면 김삿갓 유적지 일대에서 열립니다. 문학으로 전통과 현대를 만나다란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김삿갓 문학상 시상식 등 주요 행사를 비롯해 조선시대 과거대전, 전국 휘호대회, 백일장과 사생대회, 시화전 등 문학과 예술을 아우르는 볼거리가 마련됩니다. 영월 연당원과 청령포원에선 오늘부터 2주간 가을꽃 축제도 열립니다. 분재국화, 조형국화, 화분국화, 대국 등이 전시되고 지역 작가들의 미술작품 70여 점도 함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공공기관이 지역 청소년들에게 취업 노하우를 공유하는 진로 채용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원주시와 강원경제진흥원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용민관 고등학교에서 혁신도시 이전 기관들을 소개하고 진로, 취업 관련 특강과 직업체험, 취업 컨설팅 등을 진행합니다. 원주시 청소년은 물론이고 진로와 직업 탐색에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10월 15일 세계 여성 농업인의 날 맞아 횡성에서 제4회 여성 농업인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횡성군과 여성 농업인단체협의회는 여성 농업인들을 격려하고 여성 친화도시 조성과 관련된 건의 사항들을 접수했으며 횡성 감자의 우수성을 알리는 우리 감자 소비 촉진 캠페인도 열렸습니다. 강원도가 주최하는 올해 강원 예술인 한마당도 오늘부터 주말까지 횡성 문화체육공원에서 열려 장애인 예술제와 국악마당, 풍물패 놀이 등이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원주였습니다.